버튜버 삼십 문답 준비됐어?
네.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포로온.
성별은?
남자.
키는?
백팔십이.
몸무게는?
사십팔 킬로그램?
생일은?
칠월 삼십일.
혈액형은?
B형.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좋아하는 음식은?
육회.
좋아하는 색깔은?
보라색.
좋아하는 노래는?
달을 보고 있었어.
좋아하는 애니는?
이누야샤.
좋아하는 게임은?
메이플 스토리.
싫거나 무서운 건?
높은 곳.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우리 자기?
취미는?
여행.
듣기는?
보디빌딩.
성격은?
장난기 넘쳐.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제이.
목표는?
세계 최강.
이상형은?
이거 보고 있는 너지.
애교 타임 갑니다.
뀨.
뱅온 인사, 방종 인사?
포하. 포바.
주로 어떤 방송해?
이야기와 게임.
해보고 싶은 건?
굿즈 만들기.
어떤 버튜버고 싶어?
재미있는 버튜버.
팬덤 이름은?
포로들.
마지막으로 자기 피알 타임. 하나, 둘, 셋, 고!
안녕하세요. Twitch에서 매일 오후 여덟 시에 방송하고 있는 포로온이라고 합니다. 재밌게 해줄 테니까 일로 와야겠지?